비만 트레이너 나오겠는데? 와, 저 백칠십구인데? 저 백칠십구예요.
네.
운동을 하며 사귀었던 트레이너 남친과 헤어지고 실제로 현장에 있다 보면 저 이거는 진짜 세상에 타락한 선배님도 아이스크림을 하루에 아홉 개씩 먹지는 않아요. 또 헬스장을 운영하지만 그냥 집에서 <laughs> 스쿼트를 하세요. Hey, what's up guys? 네, 안녕하세요. 핏블리 문석기입니다. 어, 오늘은 정말 특별한 날인데 오늘 여러분들이 많이 보내주셨던 사연을 같이 한번 읽어보고 저희가 코멘트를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그리고 옆에 계신 분은 어, 국민체력 백에서 근무하고 계시는 건강운동관리사분이신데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국민체육진흥공단 국민체력백 체력인증센터에서 근무하는 건강운동관리사 강기용입니다.
와, <laughs> 네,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국제 트레이너이자 스포츠 영양 코치로 코멘트를 많이 드릴 거고, 또 옆에 계신 분은 또 여기서 정말 전문적으로 어, 많은 분들을 코칭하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각자 여러분들의 사연을 읽어보고 거기에 맞는 좀 좋은 조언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희가 좀 사연을 미리 신청을 받았는데 어, 진짜 정말 많은 분이 신청을 해주셨잖아요.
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신청할 줄은 저도 잘 몰랐어요.
저희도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고민이 많으시더라고요. 좀 타락과 회개 그 중간에 계신 분들도 많고, 먹는 것과 빼는 거에 대한 걱정들이랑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거기에 대해서 저희가 좀 전문적인 코멘트를 좀 드려볼게요.
장기원 선배, 선배님께서 예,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운동을 사랑하는 직장인입니다. 남자 서른한 살, 공장 생산직 일을 하며 열심히 운동하여 대회에 출전하고 틈틈이 공부도 하면서 트레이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 멋있다, 멋있다.
와, 어, 일 년에 거의 하루도 빠짐없이 운동을 하고 있고 이십 년도에 일 년간의 긴 시즌을 보내고 네 개의 대회를 나갔으며 와, 조력자 없이 혼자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와, 와우.
일 년간의 음식에 대한 열망이라고 해야 하나요? 마지막 대회를 끝으로 먹기 시작하여 이때부터 타락의 길로 십이 일 만에, 십이 일 만에 칠십삼 점 칠 킬로그램에서 현재 팔십사 킬로그램를 돌파하여 타락의 끝을 달리고 있습니다.
심각한데요, 저.
<laughs> 어.
뭐, 뭐, 뭘 먹은 거지?
<laughs> 어, 지금 이제 뭘 먹었는지 써주셨는데 하루 일과가 아침 여섯 시 기상, 아이스크림 콘 세 개, 사과 한 개, 몽쉘 세네 개, 제로콜라 오백 밀리리터.
아, 아,
사과가 <laughs> 이상하게 껴있네요. 네.
아침에 아- 아이스크림 세, 세 개나 드신다고요?
<laughs> 네. 점심 열한 시 회사밥, 밥 세 그릇, 반찬 수북히.
저녁 네 시 아이스크림 콘 두세 개, 아이스크림 엄청 좋아하시네요. 라면 한 개, 빵 두세 개 큰 거 혹은 치킨 두 마리. 밤 열한 시에서 열두 시 야식, 아이스크림 또 두세 개, 각종 과자, 맥도날드 햄버거 세트.
뭐, 뭐 아이스크림 가게 하세요? 무슨 아이스크림을 하루에 지금 아홉 개, 아홉 개를 먹어요?
<laughs> 어, 예. 예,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을 어, 예. 어, 아이스크림.
배탈 안 나요?
한번 시작된 타락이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글을 쓰는 지금도 맥도날드에 다녀왔습니다. 타락한 후에 음식을 절제하는 핏블리님만의 노하우도 좀 알려주세요. 최근 건강도 염려가 많이 됩니다.
자, 이거는 진짜 세상에 타락한 선배님도 아이스크림을 하루에 아홉 개씩은 먹지는 않아요. 어, 어떻게 이렇게 많이 먹지?
저도, 저도 사실 <laughs> 공감이 가거든요. 왜냐면 저도 올해 한 두 달 동안 한 십오 킬로그램가 다시 찐 것 같아요.
비슷하네요. 지금 다 주변에 비슷해요.
<laughs> 네, 네, 네.
이게 운동하는 사람들이 맛있는 거 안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좋아하는데 참는 거고, 지금 저도 당장 내일부터 다이어트 하라고 하면 못해요.
네.
저 지금 이제 이제 못해요. 어, 양을 조금 줄이시는 것부터 저는 좀 시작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이제 또 먹는 거를 아예 또 절제하게 되면 똑같은 반복이에요. 반복. 반복에 반복이니까 아이스크림 지금 아홉 개 드시고 있잖아요.
음.
네 개로 줄일게요. 어, 어, 일단 먹지 말라고 안 할 테니까, 근데 먹는데 이제 반으로 좀 줄일게요.
<laughs> 그리고 지금 드시는 음식들이 회사 밥을 제외하고는 다 인스턴트 음식들이에요.
음.
규칙적으로 일정 끼니 이상은 일반식을 드시는 걸로 좀 전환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아, 저랑 같이 하시죠. 아, 이분은 좀, 어, 몸이 되게 좋으시네요.
어, 그러니까요.
어, 사진 보니까 복근이 이렇게 선명했는데, 어, 마치 저를 보는 것 같아요. 일단, 어, 식습관은 아이스크림 좀 줄여보는 걸로 시작을 해볼게요. 꼭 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이정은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이에요. 신체 나이가 서른네 살이래요. 어, 안녕하세요, 비제이 치즈볼님. 치즈볼님의 먹방을 보고 함께 타락을 실천 중인 이십오 세 취준생 이모씨입니다.
어휴.
<laughs> 네, 이십오 세이신데 신체 나이가 서른네 살로 나왔다고 합니다. 운동하려는 동기는, 어, 친구 따라 인바디 체중계를 구입을 했는데 주민등록상 나이만 스물다섯 살이었나 봐요. 신체 나이가 서른네 살이 나온 것만 보고 충격에 빠졌습니다. 타락의 길을 그만 가야겠다는 다짐을 했어요. 어, 인바디를 측정하고 며칠이 지났지만 여전히 타락의 길을 걷고 있어서 치즈볼님의 도움을 받아 타락의 길을 끊어보고자 사연을 드립니다. 네, 체지방률이 삼십이 퍼센트네요.
음.
음, 삼십이 퍼센트.
와.
모든 운동이 삼 개월을 유지 못하고 다 그만뒀다고 합니다. 네, 예전에 음식에 욕심이 많았는데 살을 빼야 한다고 생각하니까 더 음식에 대한 집착이 커진대요. 식습관도 고치고 싶고 운동에도 흥미를 열심히 하고 싶은데 잘 안 된다고 핏블리님께 도와달라고 요청하셨습니다.
아.
네.
일단은 보니까, 어, 타락의 길을 걷고 있어서 도움을 받고 싶다고 하셨는데, 일단 제가 십 킬로그램가 쪘어요. 예, 타락의 길을 들어서서.
아, 타락, 아, 타락의 그, 그, 그 전설의 시작 그, 네, 치즈볼.
<laughs> 그래서 어, 제가 예, 네, 두 달 만에 십 킬로그램를 쪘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지금 어, 되게 공감이 많이 가요.
아,
지금 타락의 길에 한번 들어서면 빠져나오기가 힘들더라고요. 예, 맞아요.
그럼요. 한 번도 맛보지 않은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맛본 사람은 없대잖아요.
예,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이제 감히 그런 거 먹지 말고 그냥 닭가슴살 볶음밥만 먹으라고 이렇게 말을 못 하겠어요. 아, 예전 같았으면 왜 이런 거 먹으세요?
아,
그냥 <laughs> 닭가슴살 고구마 먹으면 빠져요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겠는데 이제는 그렇게 말 못 합니다.
맞아요. 한 번 맛봤으면은 그 길을 끊기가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예, 예. 아, 그리고 또 보니까 이십오 세 취준생이래요. 그래갖고 공부 준비를 하는데 살이 찌니까 취준생들은 또 뭔가 운동을 한다거나 딴 걸 하기에는 또 뭔가 부담이 되잖아요.
아, 네네네.
눈치도 보이고 집에 눈치도 보이고 막 헬스장 또 비싼데 돈 달라고 하기도 좀 그렇고 피티도 비싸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더욱더 운동을 좀 안 하시게 되는 것 같아요. 타락만 하게 되시는 것 같고.
저도 어, 이런 취준생분들 많이 오셔서 여기 국민체력백에서 이제 상담을 받으시는데, 일단은 이분들이 운동하려는 목적 자체가 다이어트는 조금 시기상조인 것 같다.
음, 음, 음,
왜냐면 앉아서 공부하는 시간 자체의 일 분 일 초가 되게 아깝고 더 많이 오래 앉아 있어야 하는데 거기에서 운동이 왜 필요할까라고 생각하면 제 생각에는 앉아 있는 것도 체력이 필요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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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꾸준히 앉아 있으려면 체력이 필요해요. 근데 계속 앉아만 있으면 그 체력은 떨어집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공부할 수 있는 체력을 만드는 최소한의 운동 시간이 필요하다. 이게 사실 어려운 부분은 운동을 하면 우리 피곤하잖아요. 예, 피곤하면은 공부를 하기가 되게 어려운데 처음부터 규칙적인 시간을 만들면 나중에는 운동을 해도 피곤함이 좀 덜하다.
음, 음, 음,
뭐 사실 근력 운동, 유산소 운동 뭐 거르지 말고 본인이 할 수 있는 그런 운동들을 그 시간 안에 탄탄하게 계속 하다 보면 운동으로 인해서 오는 피로감이 오히려 나중에는 덜 할 거예요.
음, 맞아요.
예.
그리고 이게 취준생분들이나 뭐 공부하시는 분들도 운동을 꼭 해야 되는 이유가 이게 생리학적으로 운동을 하게 되면 뭐 도파민이나 여러 가지 좀 도움이 되는 호르몬이 실제로 나와요. 그러면 뇌도 훨씬 더 활성해지, 활성에, 활성화가 되니까, 지금 방금 활성화 안 됐는데 전 이럴 때 스쿼트를 합니다.
음. 아, <laughs> 예. 어,
아, 그러면은 혈류가 돌아요.
어, 음,
진짜로 하셔야 돼요. 앉아 계시면은 부종만 많이 생기니까 꼭 몸을 움직여주는 습관을 들이시고, 취준생이라면 어디 헬스장, 지금 또 시국이 시국인지라 헬스장을 가지 말고 그냥 집에서 할 수 있는, 아, 제가 또 헬스장을 운영하지만 <laughs> 오지 말라고 할게요. 어차피 문도 못 여니까, 예, 오지 마시고 그냥 집에서 <laughs> 스쿼트를 하세요.
제가
아, 좀 취준생분들 좀 마음이 아파요. 또 요즘 일자리가 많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요.
하, 저희 핏블리 한번 지원서 내보세요.
음. <laughs> 네.
네. 자, 아.
지금 운영 못하고.
자, 이제 마지막 사연입니다.
네.
아, 저 박문주님인데, 아, 이분은 타락할 만했어요.
음. 어, 공감합니다.
아, 타락할 만한 사연인데, 운동을 하며 사귀었던 트레이너 남친과 헤어지고 헬스장 근처도 가기 싫어서 타락해버렸어요.
예. 네. <laughs> 네.
하하, 이게, 아, 예.
꼴도 보기 싫겠네요. 네.
운동하는 사람 만나기 싫다던 그는 현재 트레이너분이랑 사귀고 있네요. 아, 예, 그렇다고 합니다. 예, 제가 헬스장에 정 붙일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라고 하셨는데, 실제로 현장에 있다 보면 트레이너분이랑 회원분이랑 교제하는 경우가 굉장히 흔해요.
네. 어, 어,
자연스러워서 저희 회사에서는 그냥 제가 제한하진 않습니다. 아, 왜 사람 마음이 그렇게 할 수 없고, 어떻게 보면은 운동하다가 초, 서로 좋아할 수도 있는 거고.
어. 그렇죠.
하, 근데 헤어지면 또 문제죠.
그게 제일 큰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항상 직원분들한테 경고하거든요.
어떻게 경고하세요?
적당히 잘해라.
아, 적당히 알아서 잘해라.
어, 헤어질 거면 퇴사할 준비하고 <laughs> 잘해드려라.
<laughs> 음.
어, 회원님한테 상처 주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네, 누구나 그러하듯 다이어트를 하고 싶어요.
그만큼의 책임감이 따르죠.
사람들은 개인적으로 바디 프로필이라든지 그런 본인의 목표가 있어야 다이어트가 가능하다고 하는데, 전 사실 그런 건 전혀 관심이 없어요.
음. 음.
그냥 내가 날씬했을 때를 생각하고 너무 마른 것도 싫어서 딱 그 정도만 유지하고 싶어요. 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렇죠.
그냥, 네.
목표의식이 높진 않네요.
근데 그냥 저는 근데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나를 위한 거잖아요.
네.
내가 날씬했을 때를 생각하고 나를 위한 걸로 하는 거는 정말 좋은 마인드예요.
음. 어, 그럼요.
어, 본인 만족도가 제일 중요하니까.
그럼요. 맞아요, 맞아요.
성별은 여자, 나이는 이십팔, 키는 백육십육에 체중 육십칠 킬로그램.
음. 음.
오른쪽 발 뒤꿈치 쪽에 족저근막염이 생겼어요.
아.
아, 그리고 치료들을 계속 받으셨는데 나아지지가 않으셨다고 하시네요.
음.
아, 그리고 운동은 사 년 전 정도부터 꾸준히 계속했던 것 같아요. 헬스, 피티, 필라테스, 현재는 요가를 하고 있어요.
음.
근데 사실 족저근막염이 있으시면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진 않아요. 어, 이게 근막염이 있으면은 제일 좋은 거는 안 쓰는 건데, 그래도 꼭 운동을 해야겠다, 아니면 살이 너무 많이 쪘다, 그래도 좀 관리를 하고 싶다 하시면은 테이핑을 하세요.
많지 않아요.
어, 테이핑으로 발 쪽에 있는 쪽에 좀 지탱을 대신 해줄 수 있는 거를 좀 해주는 게 좋고, 그리고 엉덩이 강화가 조금 도움이 돼요.
음.
이렇게 보행할 때 족저근막염이 많이 생기는데 그거를 좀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중둔근을 좀 강화하시면은 종아리랑 발을 좀 사용하는 근육 활성화도가 좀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좀 엉덩이 강화 운동 좀 많이 해보시는 거를 좀 추천해드리고, 그리고 전에 뭐 트레이너분이랑 헤어졌다고 해서 헬스장을 미워할 필요 없고, 그러면 본인만 손해입니다.
음. 그렇죠.
예.
지나간 건 지나간 거니까 뭐 그거는 마음에 담아두지 마시고 본인의 맞는 상황에서 최적의 운동을 좀 해보시는 걸 저는 좀 추천해 드릴게요.
지금 하고 계시는 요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발바닥을 최대한 덜 쓰는 운동이기 때문에.
음. 그리고 지금 그나마 목표가 뭐 급박하게 바디 프로필이나 뭔가를 위해서 빼는 게 아니라 본인 만족을 위해 내가 날씬했던 때를 생각을 하면서 관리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어, 너무 급박하게 뺀다기보다는 좀 건강에 초점을 맞추고 좀 운동을 차근차근 해보시길 바랄게요.
네.
사연을 받고 읽어봤는데 이게 조금 우울해지긴 하네요.
네.
아, 이게 약간 전이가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좀 보니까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이유가 전반적으로 스트레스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저는 근데 되게 중요시 생각하는 게 제가 어, 운동이랑 생리학 공부를 하면서 심리학 공부를 많이 했어요. 이게 하다 보니까 정신이랑 관련이 굉장히 많아요.
음, 그럴 것 같아요.
저는 명상은 하진 않지만 저는 그거는 필요하다고 봐요. 약간 브레이크를 할 수 있는 거, 내가 뭔가를 했을 때 나한테 이게 이건 휴식이다. 저는 뭐 게임한다고 해서 나쁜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여기 있는 분들의 공통적인 스트레스를 풀려는 욕구가 먹을 걸로 해소가 되기 때문에 지금 이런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스트레스를 푸는 거를 조금, 음, 포인트로 잡아서 먹는 거 외에 다른 걸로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게 없을까, 그런 것들을 한번 찾아보는 거 좋지 않을까.
네, 네.
어, 지금 여기 소개해드린 사연 외에도 굉장히 많은 사연들이 있는데 저희 국민체력백 홈페이지에 온라인 운동 상담이라는 게시판이 있어요.
어, 오,
거기에 본인의 상황과 정확한 정보들을 조금 사연처럼 기입하셔서 상담을 한번 요청하시면 어, 저 같은 네, 건강운동 관리사가 직접 답변을 달아드릴 수 있습니다.
어, 너무 좋네요. 전문가와 꼭 한번 상담해 보시길 바랄게요.
네.
아, 근데 여기 보니까 또 여기 체력 인증서 이거 여기 하면은 주는 건가요?
아, 예, 체력 인증서, 체력이 어, 어느 정도 나오면 체력 인증서까지 발급이 되는 곳입니다.
네. 어, 지금 여기 촬영하는 데가 국민체력 백인데 온 김에 이거 저 해봐도 돼요?
네. 어, 한번 해보시겠어요? 어, 충분히 가능합니다. 체성분 검사부터. <laughs> 체성분 검사부터 시작해서 어, 근력 검사, 그리고 총 심폐지구력 검사까지 총 여섯 가지를 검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키 몇이에요?
칠십칠 점 구.
이상하게 나오네.
<laughs>
저 백칠십구인데? 이제 백칠십구예요.
네.
Late nights don't get around, but there's something about you.
어휴, 비만 트레이너 나오겠는데? 와, 여러분 운동을 아무리 해도 먹으면 찝니다. <laughs> 먹으면서 뺀다는 건 말이 안 돼요.
말이 안 돼요.
아, 충격과 공포네요 진짜. 와.
Maybe I'm escaping the love we found. There's something about you, something about you I like, about you I like.
I get too drunk and too scared and lie.
어, 심박수가 너무 좋아요. 계속 잘 떨어집니다. 아무래도 심폐지구력 안 좋은 분들은 심박수가 좀 덜 떨어집니다.
운동을 하게 되면 평상시에 혈압이 낮아요. 그게 뭐냐면 어, 심장이 강화되면 혈압을 조금만 펌핑을 해도 혈류가 다 통하기 때문에 그게 운동형 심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측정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근데 박자 감각도 있어야 돼요.
<laughs>
아니, 점점 뭔가 빨라지는 느낌이라 약간 체감상 제가 또 비제이 전완근이라는 별명이 있어서 전완근이 어, 매우 좋습니다.
어, 어, 전완근이.
먹방할 때 또 전완근을 많이 써가지고
<laughs> 먹방, 아, 운동할 때 쓰시는 게 아니고 먹방할 때.
예, 젓가락질 치즈 이렇게 돌려 감을 때 여기 돌릴 때 여기 전완근도 장난 아니고.
아. <laughs>
아, 역시 오른손, 오, 오른손으로 젓가락질 많이 하니까 이게 더 높게 나오네요.
왜, 아, 아드레날린이, 네. <laughs> 오른손은 오십팔 점 육입니다. 준비! 시작! 등 전체가 바닥에 닿게, 손 어깨에서 확실히 붙이고, 지금 좋아요.
이야!
그만.
복근 운동이 이렇게 힘듭니다.
<laughs> 자, 준비 시작.
이야!
버티기 하나, 둘, 셋. 그만.
와! 아!
오!
와!
마이너스 나올 줄 알았는데 <laughs> 사, 사 점 오 센티미터가 나왔습니다.
와! 웨이트보다 힘들다. 와! 꽈락 아니에요? 오!
자, 한 번 더 할게요.
운동한다고요? 한 번만 더 할게요.
두 번째 게.
신발 벗고. 아니, 신발, 아니, 깔창이 들어있어가지고. 아, 예, 깔창이 들어있어가지고.
<laughs> 거의 신발 한 오, 오, 십 킬로그램 정도 되니까.
예, 예. 아, 신발이 너무 무거웠어.
예. 오, 이게 제일 빨랐어. 영 점 삼사구 초.
보셨어? 제가 무거워도 빠릅니다.
<laughs>
아, 재밌네요. 저기까지 올라와도 되나요?
어, 그럼요, 그럼요. 어, 지금 여기에서 여기 올라간 사람은 윤성빈 선수밖에 없어요.
아, 알겠습니다. 카메라 좀 더 멀리 가주세요. 저기 저 위로 올라갈 거라.
어.
아, 진짜로. 더 뒤로 훨씬 많이 빼주세요. 예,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아, 잠깐만. 아, 이거 떨리, 이거 좀 떨리는데? 아, 이게 뭐라고.
아니, 여기 발가락 계속 꼼지꼼지꼼지하고 발가락이.
아, 이게, 아, 이게 뭐라고 떨리냐? 아, 나, 아, 바지 벗고 했네.
<laughs> 아, 아, 바지, 여기 안 됩니다.
아, 아, 예, 알겠습니다.
바지를 벗으시면 안 돼요.
예, 알겠습니다.
네. 바지 한 삼십 킬로그램?
아, 저기요, 저기요.
<laughs> 아니, 바지 벗고 싶다고 하실래 바지가 한 이십 킬로그램 되는.
집중 좀 하게. 아, 저기. 예, 한번 가봅시다, 가봅시다.
<laughs> 오!
뭐 방금 깨진 소리 났는데.
발, 발.
자, 일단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이거 낮게 나온 것 같은데?
<laughs> 근지구력은 이게 잘못된 게 아니고 약간 몸이 잘못된. <laughs> 근데 그거 있잖아요.
네.
고립.
네.
고립해서 한 거 아닌가, 크런치처럼.
제가 약간 고립이 생활화돼 있어가지고, 네, 인생이 고립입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좀, 어, 근데 이거 유연성이 좀 심각한 것 같은데.
예. 아, 유연성 심각합니다.
어, 유연성이 이거 삼 등급인가요?
그래도 근지구력 수준보단 괜찮아요.
아, 맞네.
<laughs> 네, 아쉬운 거는 여기 있는 근지구력이 삼 등급까지 왔으면 오늘 최종 인증 등급이 삼 등급이었을 텐데.
아, 지금 등급도 안 나온 거예요?
<laughs> 네.
근데 지금 오늘 온 게 비제이 치즈볼이 와가지고, 네, 다음에 핏블리 오면은, 핏블리는 날씬하거든요.
아, 그러니까요. 다음에는 <laughs> 핏블리님으로. 네. 아, 네네네.
아, 날라다녀요.
아, 날아다니겠죠.
네, 막 뛰어다니거든요, 그 사람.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네, 네.
제가 볼 땐 굉장히 좋습니다. 비제이 치즈볼님이 오셔가지고 좀 아쉽기는 하지만,
네, 오늘 선생님은 몇 등급?
아, 저는 네, 쑥스럽게도 일 등 아니겠습니까?
네. 아, 일 등급이세요?
네, 네, 그럼요. <laughs> 근데 이제 저는 사실 이제 일 등급도 좋고 이제 핏블리님의 이런 이제 체형적인 부분이나 그런 게 훨씬 더 부러워요.
일 등급 여유입니다, 여러분. 아, 나도 일 등급 받았으면, 아, 아, 너무 재밌게 해봤고, 아, 이렇게 해보니까 이게 그러면 공짜로 하는 거예요?
<laughs> 그렇죠. 네. 오, 그럼요. 여기 국민체력 백은 어, 체력 측정을 하시든 운동 지도를 받든 다 무료입니다.
진짜예요?
<laughs> 어, 다 무료입니다.
이거 다 공짜예요?
예약만 하시면.
짱인데요. 그러면 진짜 운동 처방도 해주고 운동 몸 상태도 확인해주고 상담도 해주는 거예요?
그럼요. 운동 전문가들이 직접 일 대일로 상담도 해드립니다.
지금 제가 무등급이라고 지금 분명히 웃으시는 분들 계실 건데 <laughs> 오셔서 한번 받아보세요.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쉽지가 않습니다.
예, 그래서 한번 막 일 등급 받으신 선배님 있으면 아, 태그 걸어주세요.
예. 아, 어.
아, 어, 이거 재밌네요. 아, 오늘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또 많은 분들이 제가 봤을 때 영상을 보시고 오실 것 같아요. 건강관리가 필요한 시기인 만큼 좀 많은 분들이 주변에 여기 또 굉장히 많잖아요. 지역별로 보니까 뭐 서울, 와, 그래서 공짜라고 하니까 꼭 미리 예약하시고 한번 건강 체력 체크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 전국에는 칠십오 개소가 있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laughs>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Thank you guys.
안녕히 계세요.